영화 다크나이트의 조커 히스레저, 비틀스의 멤버이자 평화주의자였던 존 레논, 그런데 니콜라 테슬라, 월터 크롱카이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첫 부인인 이바나 트럼프, 모두 서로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는데 이 사람들에게 딱 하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모두 세계 최고 부자들만 모여 산다는 이곳 뉴욕 어퍼 이스트사이드의 한 장례식장의 손을 거쳐서 세상과 작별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이곳이 어느 정도냐 하면 장례식장에서 제공하는 관 하나가 수천만 원씩 들고요. 장례 절차부터 묘지에 안장하기까지 전통 장례를 하는 풀 서비스를 받으려면 적어도 이억 원이 필요합니다. 이 장례식장을 소유한 장례, 묘지 운영업체는 지난 팬데믹 딱 일 년간 육조 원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반짝이는 기업들을 들여다보는 바이 아메리카. 오늘 이야기는 마이클 잭슨이 잠든 곳의 주인, 미국 대통령과 트럼프 가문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 함께한 세계 최대 장례기업 서비스 코퍼레이션 인터내셔널입니다. 이곳 뉴욕의 어퍼 이스트사이드는 미국에서도 손꼽히는 최고급 부촌입니다. 이천 년대 인기 미국 드라마 가십거래의 배경이기도 했고 구겐하임, 더 메트로폴리탄 미술관 등 세계적인 문화시설도 자리해 있는 곳이죠. 스타렐라나 앨리스 마켓, 여기 버터필드 마켓처럼 식료품점들이 있지만 주부들이 맘 놓고 장을 볼 수 있을 만한 곳은 아니에요. 이런 것들이 가능한 건 당연히 연소득 십만 달러 이상인 뉴욕 맨해튼 소득 중앙값과 비교해도 기본적으로 두 배 이상 버는 자산가들이 거주하는 곳이기 때문이죠. 센트럴파크를 사이에 두고 오 번가 위쪽의 동쪽, 전통적인 부자들이 터를 일군 곳이 어퍼 이스트 사이드입니다. 반대편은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안겨준 어퍼 웨스트 사이드가 있죠. 지금 이런 경계가 희미해지고는 있지만 이 어퍼 이스트 사이드는 카네기나 록펠러 같이 미국의 역사를 일군 전통 가문들의 후손들이 엄청난 절경, 엄청난 자산들을 여전히 보유하고 위세를 떨치는 곳입니다. 세계 최대 헤지펀드 시타델의 창업자 켄 그리핀이 펜트하우스를 가지고 있는 신흥 부자들, 뉴 머니들도 속속 진입하는 곳이죠. 이런 경제적인 지위, 사회적인 지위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태어나고 세상을 떠난 사람들을 추모하는 방식도 일반 사람들의 생각을 뛰어넘습니다. 한편으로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오월까지 전 세계를 비극으로 몰아넣었던 그 시간을 이곳도 피하지 못했습니다. 미국 전역에서만 백이십만 명, 이곳 뉴욕도 삼월 일일 뉴 로셀의 한 변호사가 격리된 것을 시작으로 합병증을 포함해서 사만 구천 명이 목숨을 잃었는데 이곳 엔와이유 랭군 헬스센터를 비롯한 전역의 사이렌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엄청난 시간에도 부자들의 장례식은 남달랐습니다.
이곳 뉴욕 메디슨 애비뉴 팔십일 번가 코너에 위치한 프랭크 E 캠벨 장례식장은 천팔백구십팔 년에 설립해서 백이십 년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여기에 온 것도 얼마 전에 내부 리모델링을 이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삼백억 원 가까이 들여서 마쳤다라고 뉴욕타임스를 비롯한 지역신문에서 크게 다뤘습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예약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장소가 장소다 보니까 영상 촬영은 불가능하고 대신 저희가 들어가 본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미국 드라마에 이곳 운영 책임자가 직접 출연할 정도로 이 동네 최고급 장례식장의 표준인 곳이에요. 저희가 이곳에 또 와볼까 싶을 정도인데 서비스의 도 같은 나라답게 저희도 이러저러한 설명을 꽤 듣고 나왔습니다. 워낙 오래된 건물이었다 보니까 인테리어를 현대식으로 바꿨는데 단정하고 정갈하게 공간들이 설계됐습니다. 채플 중앙홀은 개신교가 기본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지만 종교에 따라 예식을 바꿀 수 있게 되어 있고 엄숙하게 장례만 치르는 것이 아니라 파티도 할 수 있게 화려한 화환이나 밴드를 초대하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섯 개 층 가운데 일 층과 삼, 사 층에서 단독으로 장례가 가능하고 뉴욕시 법이 바뀐 덕분에 루프탑과 이어진 오 층은 전문 셰프의 요리가 그리고 별도로 주문한 소파 등에 기대서 여러 사람들과 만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내부에 전시된 걸 보면 마호가니, 황동으로 만든 관이 말도 안 되는 가격을 붙이고 있는데 제일 밋밋한 오크나무 관이 이만 달러, 그랜드 피아노를 연상하게 하는 관은 육만 달러, 거의 일억 원 가까이 합니다. 이 장례식장이 얼마나 철저하냐 하면 사생활 보호가 필요하다 싶으면 외부에서 접근할 수 없도록 막아두기도 하고 해외로 운구해야 하는 상황이면 전용 제트기까지 동원해 줄 수 있다고 해요. 존 레논이 사망한 당시에 군중이 운집하고 기자들이 몰린 상황에서 가짜 운구차를 먼저 보내고서 사람들이 떠난 뒤에 진짜 운구차로 묘역까지 이동하는 공공칠 작전 같은 일처리로도 유명합니다. 가족마다 교회나 대성당 등에서 따로 예식을 해야 하니까 이렇게 유해 운구부터 대형 추모 행사 기획에 경찰 경호 협조, 그리고 셀럽들의 전세계 조문객 대응까지 원스톱으로 가능한 거의 유일한 곳이라는 거죠. 일일이 다 말하기 어려울 만큼 많은 뉴욕의 거물들의 장례식이 모두 이곳에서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곳의 모 회사는 뒤에서 얘기할 여러 계열사들 중에 존 에프 케네디 등 대통령의 장의사로 불린 조셉 갤러스 선스의 사업체도 인수해서 미 전역에서 가장 유명하고 대표적인 묘역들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리모델링 후에 재개관하면서 뉴욕 카톨릭 대주교인 티모시 돌런이라는 분이 진행을 맡았습니다. 이곳 뉴욕을 포함한 미국의 동부 지역, 보스턴과 필라델피아 등의 지역은 이백여 년 전부터 이 영국계나 네덜란드계의 프로테스탄트, 개신교 출신 후손들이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올드머니들의 지역이죠. 다만 십구 세기 말부터는 카톨릭이나 유대계 이민자들까지 합류하면서 올드머니들의 영역이 확장되어 있습니다. 물론 문화적인 차이가 조금 있다라고는 하지만 공통적으로 가족 중심의 장례 문화를 중요하게 여겨왔고 마지막 순간까지 관에 옮겨서 가족 묘지로 이장하는 이런 과정들을 중요하게 여겼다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돌아가셨을 때 마지막 인사하는 순간만큼 숭고한 시점은 없는 것 같아요. 생과 사가 나뉜 걸 모두가 깨닫는 순간이고 영원한 이별을 준비해야 되는 그 마지막 말입니다. 독립전쟁 이후 십구 세기 말 방부처리 기술이 발달하면서 부유층들은 이런 이별의 시간에 공을 들여왔고 장의사, 언더테이커를 전문 고용하는 집안이 늘었다고 해요. 이런 문화적인 배경에서 뉴욕 어퍼 이스트사이드에서는 전통에 따른 장례를 더욱 웅장하게 치르는 경향이 있는 반면 유대인 문화의 영향을 받은 웨스트사이드에서는 보다 소박하게 장례를 진행하는 편입니다. 이런 장례 문화의 차이는 미국의 부촌이라 해도 캘리포니아 베벌리 힐스와 말리부, 시카고 노스쇼어와 시티, 보스턴 백베이와 브루클린처럼 지역별로 다른 특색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어쨌든 소규모 장례 회사들도 있지만 철저함에 반한 인맥들이 더해지고 자산가들이 몰려들면서 한국에선 나오기 힘든 장례업체가 탄생합니다. 프랭크 E 캠벨은 천구백육십이 년 미 텍사스 휴스턴에서 로버트 월트립이 세운 서비스 코퍼레이션 인터내셔널의 소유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월트립은 가족 장례식장에서 시작해서 인수합병으로 규모를 키웠고 이른바 데스 케어라는 비즈니스를 새로 정의한 사람이라고 해도 될 정도입니다. 서비스 코퍼레이션이 보유하고 있는 미국 내 묘지만 해도 천구백여 곳, 기본적으로 여의도 공원 이상의 크기를 부동산으로 끌어안고 있는 곳인데 캠벨 장례식장의 정확한 매출은 나와 있지 않지만 모 회사의 재무제표를 보면 북미 장례와 묘지의 약 십칠 퍼센트를 가진 그런 회사입니다. 냉정하게 들리지만 따지고 보면 장례업도 비즈니스이고 인플레이션에 따른 비용 타격이 덜하면서 인구 구조에 따라 고정적으로 수익이 나는 사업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구조를 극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매출액인데 서비스 코퍼레이션만 한정해서 보면 이천십구 년 매출 사조 칠천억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엔 육조 원, 팬데믹의 비극으로 백 년 만에 최대 사망자가 발생했을 때 영업이익이 한때 일조 원을 넘던 기업이기도 합니다. 미국의 장례 산업은 연간 약 이백억 달러 규모의 안정된 시장입니다. 지금은 이민자가 늘어서 삼억 사천만 명, 이천삼십 년대에는 지금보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장례 규모가 커질 거라고 해요. 이 말은 현재 베이비붐 세대가 미국의 칠천오백만 명, 가장 어린 연령으로 따져도 쉰여섯 살인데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사십 년 사이에는 이분들이 세상을 떠나면서 이 서비스 업체 수요가 한동안 늘어난다는 얘기가 됩니다.
서비스 코퍼레이션 인터내셔널의 사업 구조는 장례와 묘역 관리 두 개 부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인플레이션의 영향으로 장례 매출은 다소 둔화하기는 했지만 하나당 수억 원에 달하는 묘역 거래 그리고 유지 비용으로 이를 만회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기준 매출액의 약 오십오 퍼센트는 장례 서비스, 나머지 약 사십오 퍼센트가 이렇게 묘지와 토지 판매로 나옵니다. 생전에 미리 장례를 계약하는 선불식 장례 판매도 있는데 당황스럽지만 이것도 수주 잔고가 있습니다. backlog로 약 백오십억 달러나 쌓여 있어요. 변수도 물론 있습니다. 요즘 집값도 치솟고 땅값, 묘지 분양 가격도 최소 이만 천 달러 이상을 형성 중입니다. 준비 안 된 죽음에 비용은 자꾸 오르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화장률이 꾸준히 올라서 이천십오 년부터 매장 방식을 추월했고 지금은 약 육십 퍼센트, 앞으로 십여 년 뒤에는 팔십 퍼센트까지 달할 거라고 합니다. 서비스 코퍼레이션 인터내셔널은 미국 화장장 초기 사업을 구축한 넵튠 소사이어티를 십여 년 전에 인수해서 봉안당, 유골함 등을 더해 북미 최대 화장 장례 서비스도 제공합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공원식 묘지가 있는데 규모가 상상 이상입니다. 바로 캘리포니아에 있는 로즈힐스 메모리얼 파크입니다. 로스앤젤레스에는 포레스트론 메모리얼 파크라는 곳도 있는데 이곳도 백 년이 넘었고 마이클 잭슨, 월트 디즈니가 잠들어 있습니다. 또 다른 계열사인 뉴욕에는 마릴린 먼로 같은 인물의 묘가 있는데 이렇게 셀럽들이 세상을 떠나서도 따로 한데 모여있는 곳이라고 할 만합니다. 제 뒤로 보이는 섬이 프랭클린 디 루즈벨트 전임 대통령의 이름을 딴 루즈벨트 아일랜드입니다. 올해 초에 작년 말 향년 백 세로 세상을 떠난 지미 카터 전 대통령의 추도식이 국가 의전 행사로 미국에서 열렸죠. 이런 대통령이 세상을 떠날 때 등장하는 대통령의 장의사도 있는데 조셉 갤러스가 굉장히 유명한 인물입니다. 지금은 이분들의 후손이 운영하는 장례 업체가 대통령들이 세상을 떠날 때마다 책임을 지는데 역시 서비스 코퍼레이션 인터내셔널의 자회사로 현재 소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를 거쳐간 전임 대통령들만 해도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루즈벨트 대통령, 그리고 레이건 대통령 등을 꼽을 수 있고 가장 또 최근에 보면 존 맥케인 전 상원의원까지 조문을 맡을 만큼 이런 브이아이피, 특히 정치인들 조문에서는 다른 회사들이 끼어들기 어려운 곳입니다. 돌아가서 정리를 해보면 서비스 코퍼레이션 인터내셔널이라고 하는 회사는 기본적으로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장례 그리고 초대면적의 묘지, 여기에 커뮤니티를 기반으로 브이아이피 의전에 최적화한 기업이라는 겁니다. 회사의 역사를 상징하는 이곳 뉴욕 동쪽의 캠벨 그리고 리버사이드 서쪽 이렇게 양쪽에 모두 장례식장을 보유하고 부유층을 흡수하는 구조인데다가 화장시설까지 독점을 하고 있다 보니까 묘지 살 돈이 부족한 서민들까지 끌어안는 그런 사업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뭐가 좋아질까요? 바로 마진이 높아집니다. 일반적으로 소규모 개별 장례식장의 영업이익률은 이십 퍼센트 안팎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서비스 코퍼레이션은 논스톱 패키지를 팔잖아요. 수직 계열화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기대하는 곳입니다. 월가의 coverage를 확인할 수 있는 기관은 손에 꼽힐 정도이긴 하지만 서비스 비용을 높여서 마진은 오히려 상승한 점에 긍정적인 평가를 내고 있습니다. 다만 주가가 극적으로 오르는 종목은 아니에요. 버크셔 해서웨이나 코스트코 같은 느낌의 기업도 아닙니다. 주가만 보면 웨이스트 매니지먼트와 비슷한 사업체라고 생각돼요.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영향으로 시장이 출렁이는 올해 상승세를 지키고는 있는데 일 년간 고작 이 퍼센트 오른 게 전부입니다. 궁금해서 찾아본 내용들은 저희가 이 정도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멋지고 동경하던 사람들이 세상을 떠난 곳이다 라는 생각에 감성 충만해서 시작을 했는데 막상 장례 산업의 냉엄함이 어느 정도인지 깨닫게 해주는 그런 장소인 것도 같습니다. 세상을 떠난 사람들에게 작별 인사를 이렇게 한다는 건 그동안에 쌓아둔 인연이나 정을 떼어내는 비용에 가깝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탄생을 했겠죠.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